안녕하세요. 풀무부동산 오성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마성리에 위치한 4층 신축 근린상가를 소개해드립니다. 이 건물은 일부 호실이 임대 완료된 신축 근린상가로 6차선 대로변의 자리에 뛰어난 가시성과 홍보 효과를 자랑합니다. 주차 공간도 넉넉해 이용 편의성이 매우 좋습니다. 임대 조건을 말씀드리면 1층은 약 120평 규모로 보증금 1억 원에 월 임대료 800만 원이며 평당 약 7만 원입니다. 2층, 3층, 4층은 평당 약 4만원 수준이며 1층부터 4층까지 모두 30평에서 120평까지 분할 임대 가능합니다. 따라서 식당, 카페, 레스토랑, 사무실, 스크린골프, 체육시설 등 다양한 업종이 입점할 수 있습니다. 이 상가는 맞은편에 2030년 약 3,800세대 규모의 아파트가 입주 예정이라 향후 배후 수요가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. 또한 마성IC와 에버랜드가 인근에 위치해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며 관광객과 지역 수요를 동시에 흡수할 수 있는 희소성 있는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. 아직 좋은 자리가 많이 남아있으니 원하는 업종에 맞춰 바로 입점 가능합니다. 자세한 임대 조건이나 현장 답사는 언제든지 풀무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